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비니예요.
비니예요. 오늘은
오늘은 사슴벌레와 장수풍뎅이를 이용해서 싸움을 해볼게요. 그러면 시작! 이 화.
헤이요! 오늘은 뭐 심심한 일이네. 에휴, 재밌는 일 없나? 으이그. 어? 저기 저 검은색이 있네.
나나나나나.
어, 난 장수풍뎅이네.
응.
이화에서 또 만난다더니, 야!
이자.
예! 왜 나는 계속 지는 거야? 나도 한번 이기게 해줘.
알았어. 와, 왜?
어와예, 어와예.
흠, 그렇게 공격하셔? 야!
야! 어쩔 수 없지. 친구들, 날 응원해주라. 이야, 이야, 사슴벌레.
아니,
이야, 이야, 사슴벌레.
난 세게 좀 배워. 세지고 싶으면.
야! 좋아, 내가 배울게. 알려줘.
알았어. 먼저 등딱지 좀 떼.
떼고.
다이어트 시작! 먼저 여기 올라가.
좋아. 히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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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짜. 다 됐다.
좋다고. 이번엔 이 나무, 나 잘 봐.
알았어.
이렇게 해봐. 근데 얘는 못했대, 아직.
이야, 이야, 이야.
아니, 그렇게 말고 이렇게 봐.
이 왜 나를 찔러버리는 거야?
니도 세게 해봐. 최대한 힘을.
야!
어, 좋았어. 이제 내가 하는 거 잘 보라고.
오늘은 여기서 그만하면 안 돼?
흥, 알았어. 다음날. 어, 연습 좀 해볼까?
좋아.
이렇게 돼 있잖아.
응.
이것들을.
알았어.
니도 두 개 남은 거 해.
알았어. 음, 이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근데 못했지, 뛰는 걸 잘.
으다다다. 이 하나밖에 못했죠.
좋았어. 테스트 완료.
엥?
좋아. 이번엔 이거를,
그냥 뛰어넘는 거 하면 안 돼?
아니, 격파할까? 뛰어넘고 싶으면
어쩔 수 없구만.
삼 타에서 다시 해.
파! 격파마! 빠이차!
<laughs> 그 다음엔 삼 타에서 알려줄게.
좋아. 바이바이. 삼 탄에서 또 있어요. 삼 탄에서 만나고 오늘은 여기서 이만 할게요.
바이바이.
그리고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
바이바이. Yes, good.
그래.
Bye.